저희 구멍에 쏴봐.
One Op four remaining.
중수.
아, 쏘리.
우와 <laughs> 소리 들리네. 아니면 claymore 깔아. 피했을라나?
클레이머 깔아.
아니 그 밑에 구멍에. 그 딱 맞아야 구멍 들어갈걸? 직선으로.
아까 밑에 누워있던.
피했나?
Hostage secured.
어, 데려가네.
Secure the hostage.
뭐야, 나 죽였네.
Op four neutralized.
계속 있었네, 이 새끼.
Mission successful.
<laughs> 뭔데, 이거. 아니, 계속 있었거든, 제가.
그니까.
바보같이 있길래 이 새끼 뭐 하는 거지? 하여튼. <laughs>
잠깐 존나 놀랬죠.
아, 이쪽에도 왔는데? 이쪽 왔음. 애쉬 컷.
쪽 들어갔다. 아, 히바나다. 못 잡았어.
楼梯好像有大楼梯。
아, 쐈는데, 씨발. 아, 반대편에 있었네, 이바나.
Op four is defusing a bomb.
자카랑 같이 있다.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반대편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지하 있거든. 아, 씨발, 볼 수 있는 데가 없다.
One Op four remaining.
됐네. 다 잡았네.
다 잡았다고?
아, 아니네, 아니네. 미안, 미안. 두 개 뜨길래.
다 잡았네.
다 잡은 거 맞네. 아, 맞네. 빨리 해체해.
폭탄 폭탄 어딨노?
설마 못 찾아서 지는 그런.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야야야, 빨리. 아, 이겼다. Nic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와, 닭 뭔데 숨었나?
술래잡기 중이야.
<laughs> 닭 벗어.
뭐, 서로 뭐 하는데? 아, 이럴 때 뭐뭐 했어야 되는데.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뭔데? 진짜 블리치 안 했으면 죽였다, 솔직히.
We failed to disable the defuser.
맞지? 인정?
Op four has acquired a bomb.
네.
어떻게 하지?
그냥 찔러본 거 아니야?
이제 뒤졌어.
어, 글씨 땄네?
아니, 내가 딱히 뭐 소리.
삼 층 clear인 아니다. Clear 아니다. 엘라 있다.
아, 컷.
아, 아우, 씨. 야단, 내가 죽 쏠라 했는데.
땄으면 됐어.
나 이거, 난 이번에 건 판단이었다.
사람
적절히. 여기,
안심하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Smoke. Shotgun이다. 계단 위쪽 방향 보고 쐈는데 헤드 뚫리네. 내가 운이 좋았네.
아이씨, 쪽방이었네. 침실방 하나. 아, 니네 다 글로 진입하고 있었구나. 나 그냥 글로 우회해서 들어갈 것 같아. 한 새끼 침실방 외부 이 층. 어. 둘 다 외부 이 층이야. 사이트에 없어.
어,
아, 내 씨, 재장전 해가지고, 씨. 괜히 단창만. 바보, 씨.
안 보인다. 뺐어. 우회 조심.
아, 씨, 진짜.
아, 잡냐?
다 계속 쏘고 있다. 계속 쪼고 있네.
아빠 부상.
닭 다운. 저
아, 그래.
일어나.
사이트 앞에 하나.
아, 일어났어, 씨. <laughs>
까비.
이런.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야니가 짜서 좋았. Good.
Smoke 땄어.
라스트 닭 잠깐만 볼게.
안 보여. Lost. 사이트 안에 있나 보다. 삼 층 갈 리가 없어.
A 쪽엔 안 보여.
쟤네 지금 싸우고 있잖아.
아, 여기 레이저 보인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A 뒤에 있어, 이쪽에.
A 아니가.
어, 아, 안 뒤에.
어, 에이비 사이 기차방.
어,
기차방.
나랑 나랑 같이 보고 있어. 아, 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디? 아니.
까비.
아,
Serious? Really? 오, motherfucker.
아니 왜 방패를 옆으로 피고 있어? 난
이것이 바로 버그, 시즈의 버그입니다.
어디고?
아니 그러니까 방패를 정면으로 보는 게 아니고 옆으로 보고 있어.
Seconds remaining.
설치로 협박해.
Ten seconds.
안 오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뭐 하는 거지? 보고 있을게. 도움은 안 되겠지. 음.
어디겠노?
뭐 돌아오나?
Good.
아, 좋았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개 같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와, 이게 맞네. 씨발, 할 말이 잃었다, 이거.
난 죽였다, 글라즈. 또 연막 터뜨렸다.
퓨즈 여기 벽에.
Op four secured the hostage.
잡 잡아간다 또 씨.
Hostage injured by friendly.
뭐야?
아! 짜증나.
Hostage killed.
이 재훈이가 그러네, 날 위해서. 허.
아, 짜증나. 짜증나.
망할.
아오.
아이큐 더 걸림. 이야.
아이큐 잡았어요.
예.
<laughs> 아, 아다리 정말 안 맞았다. 슬프고.
캠 살아있나 방탄캠.
어, 잠깐만. 살아있어. 침실복도 쪽. 복도 쪽에 드론 굴러다닌다.
안 꺼슈.
반대편 이 층 두 개.
깨비.
야,
나이스, 야, 야, 계단 쪽, 그, 침실복도 계단 쪽에, 야, 격발당했다, 가차칼. 야, 사이트 B 들어갔어, 자칼. 사이트 B 자칼에 연막 깔았다, 야. 여기 있어. 사이트 B 폭탄, 야, 디퓨저 설치하는 것 같은데?
One Op four remaining.
맞네.
Op four is defusing a bomb.
자, 야, 자칼 나갔다, 야. 아이고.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칼?
아 해체한다.
어, 밑으로 떨어졌어.
뭐야, 그러면, 이겼네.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아 이거 그건데 밑에서 까겠다.
Disable the defuser.
그치. 그러면 이루 이가 이긴데 병신.
Mission successful.
<laughs> 저걸 쓰네.
뭐 하는 거지?
이거 그거임. 그 그니까 저렇게 돼 있는데 밑에 쓰면 바로 해체돼. 즉시 해체.
아,
별로 없겠지 쟤.
지하에 있음?
매버릭도 있어.
지하에는 없어. 아무.
컷. 아, 재훈이가 다 죽었네.
One Op four remaining.
야, 씨, 몇 명 죽인 거야?
하나 더 있네. 블리츠 어디 있지?
매버릭 아직 안 잡았네. 아, 아 블츠 여기 있다.
거기야?
어. 아 오케이.
튀었음?
삐핑.
튀어.
<laughs>
굿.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야호! 이 맛에 우회하죠.
<laughs> 보고 있네.
근데 구경하고 있네.
<laughs>
와, 팔 맞았네 저거. 아닌가 저 앞에 있다.
불쌍한 블릿.
애들 존나 많네.
어우, 둘.
땄네?
어. 얘네가 이렇게 공사해놔갖고 편하네 오히려.
해창이 디퓨저 좀. 아니다, 내가 먹고 있어.
어, 아 여기
Must recover the
부탁함,
얘거 있다.
defuser.
부탁합니다.
바로 폭탄 바로 옆에 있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야, 반대편 들어왔다. 비지 컷. 와, 씨, 갈려 했는데.
근데 그 와중에
One Op four remaining.
어디야?
아, 나다.
여기 다? 컷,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야, 육 킬이나 했네. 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
육육육.
음.
악마랑 키야?
아,
아씨, 수류탄 cooking 실패. 짜증나. 반대편에 슬슬 push해줘야 돼. 안 되겠니?
아, 아깝다. 모찌하고 클래시 같이 있는데.
민호야, 내가 언제나 얘기하는 건데 앞에 차이가 나 뚫고 있을 때는 문 땡기면서 느타 움직이지 마.
클래시 컷. 클래시 컷. 아,
닭은 여기 계속 누워있어 문에.
앞에, 아, 아,
여기 보고 싶었는데.
천장 뚫으러 간다.
쪽 있는데 계속.
가자.
지한이 조심. 쪼고 있음 계속.
가자. 돌파 가능?
가자고?
아니, 가야 돼, 어차피. 여기 붙이러 가자.
간다. 그럼 진탕 한번 쏘고 간다.
모찌.
가자, 가자. 아저씨.
부상?
됐다. 부상지원.
부상, 아, 뭐고.
어디고?
잡았는데. 뮤트, 뮤트 한 사이트 한쪽이 엎드려서 쏘고 있어.
아,
아, 사이트. 사이트가 아니라 거기, 어, 계단 쪽에.
Four last operator standing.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오케이.
해체의 길막.
Biohazard container.
닭이다.
부상 부상인.
컷, 오케이.
그 nice. Good 잘했어.
Op four eliminated.
멋있다.
됐다. 아, 민호 채찍질에서 앞으로 보내.
아, 수류탄 cooking good. 너원.
어?
Good.
민호 갈 때는 팍팍 갑시다. 얘가 내가 먼저 했다. 하하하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에이 씨발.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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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요.
내가 죽.
박아요.
아, 쐈는데. 케이드.
아, 개 아파요.
음.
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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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라.
있다.
뭐야 씨발 깜짝이야.
와, 씨발 위에서 뭐, 뭔데?
뭔데 야 씨발 깜짝이야.
하늘에서 내려왔어.
씨, 나 깜짝 놀.
아 씨발 뭐야 이거.
어.
Four last stop standing.
Vertical play의 사명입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미라엔. 미라.
아, 뭐지?
뒤에 cam 안 부섬.
나한테 미란데.
자, 시간 오십 초.
씨발 어디인지 알아야지.
벅, 벅 밑에다, 벅 밑에.
애매하면 B 가서 설치해. 거기 지켜주겠지. B 구.
여기 같은데.
아,
야, 씨포 있다. 해창이 너. 조심하야 돼, 들어갈 때.
안 오나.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마스런.
그래서?
디디.
Op four eliminated.
에미 사고였네.
아 너무 놀랐어 처음에. 뭔데 얘는.
쟤 뭔데, 쟤 저.
이거 비, 비가 쓰.
아, 깜짝이야, 씨.
예, 애쉬 컷.
오, nice.
와, 씨발.
<laughs> 아, 근데 애쉬 여기 여기로 쌌는데 터진 게 없네? 거미도 있고 밴딧도 있고 철조망도 그대로 있어.
자칼이야.
뭐야, 또 있어.
더 있다고.
야, 여기 있다, 여기, 그리- 여기 한 놈. 자칼. 오케이, 해창이 좁은데. 보상.
자칼 부상.
오케이, 백업함. 마무리하고.
뒤져라.
아, 아, 반대쪽. 아, 골목 어디라 해야 되지? 아이큐 쪼고 있다. 아.
One Op four remaining.
아, 컷.
오케이.
여기를 경원시라고 하면 돼. 시 컴퓨터 존나 모니터 존나 많은데.
음. 오케이, 경원실.
아니면 티비방 뭐 이런 식으로 부르면 다 이해하니까. 우리는 경호실이라 부르는데.
어디 좀이야?
몰라.
저, 저 밴디 밴디 미쳐갖고 날뛰고 있는 거예요 그냥. <laughs> 저, 저 밴디 미쳐 날뛰고 있는 거다 상관하지 마. 지금 삼백육십 도 회전 슛하고. 아,
야, 야, 들어왔다. 봐. 사무실 들어왔다. 이 층 사무실. 알케 떼고 들어왔다. 알케 캠.
오케이.
오케이. 쪼고 있다. 계속 찍을게.
아, 방 안에 들어왔네 저거.
아, 진짜. 내 샷발.
아, 캠 터졌다.
끝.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어, 이건 들어가야지. 어디서 장전을. 나 장전 하나 빡히게 잡는다고 내가.
<laughs>
두두두두두. 어, 열 발이래? 게이다. <laughs> 이렇게.
오케이, 도깨비 컷.
아이고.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오엠지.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운반자지.
오케이. 한번
반대편이야? 오케이. 아예 졸로 푸시를 하는 게 낫.
여기 여기. 바로.
어, 뭐야?
아하, 자칼이네.
아, 그렇네. 자칼이네.
천장이네.
재한이, 너 내 캠 부술래?
어디 안 보여.
너 해킹 됐거든? 그 왼쪽 뒤에 그 창문이 있는데.
아씨, 저기
왼쪽 위에 창문인데 해킹됐고 너 보고 있거든? 위치 파악됐다.
Holy shit.
저쪽 외부에 자칼인하고.
아이씨. 천장 내려왔다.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있다. 오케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네 이름 캠 말하는지 모르겠네.
Last
아,
아, 근데 자칼인데.
자칼. 어.
불편하네.
자칼 방금 이 층 그거 경비원실 쪽에 들어갔었어.
fifteen seconds left.
떠 있는 게 낫잖아.
Time expires in ten seconds.
디퓨저 여기 있어. 아이고.
Five seconds remaining.
이가.
Good. Nice.
민수 드론.
Reach the time limit.